아직까지 대구는 많이 남았습니다. 하여튼 이 도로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고 <laughs> 저 혼자 그냥 가고 있습니다. 누가 그런 말 하잖아요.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 도로 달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지금 여기서 대구가 대충 한 60km, 70km 정도 떨어졌을 건데 안 보이죠? 아무리 하이빔을 켜도 안 보이는데 표지판 보면 대구가 얼마 떨어져 있다고 사인이 나오잖아요. 부지런히 내 눈에 안 보여도 그 표지판을 신뢰하고 거길 안내하는 대로 따라가면 결국에는 대구든 서울이든 부산이든 광주든 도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뭐 찬송가사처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그 찬양가사처럼 자, 대구가 보이네요. 84km, 거창 22km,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하여튼 80km 넘게 떨어져 있지만 이 길 따라가면 결국에는 도착합니다. 당장 우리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눈에도 안 보이고 그 음성 귀에도 안 들리고 또 천국이 내 눈에 보인 바도 안 되고 내 손에 만져진 바도 안 되고 내 앞에 소유된 바도 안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믿고 나가면 약속된 천국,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또 약속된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이 내게 누려지는 거죠. 신앙이 그겁니다. 없는 걸 가지고 이왕이면 좋은 게 좋다고 믿고 살자, 뭐 긍정적으로 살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신앙생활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그렇게 살면 굉장히 독소입니다. 우리는 없는 거를 있다고 이왕이면 좋게 생각하자고 믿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바라는 것, 그것의 실제 대상이 믿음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내 눈에 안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손에 잡히는 것을 신뢰한다 그러지만 실제로 가만히 보면 사람은 자기가 믿고 싶은 걸 믿습니다. 듣고 싶은 정보를 듣고 또 자기가 선호하는 방향 쪽으로 기울어지죠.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 보면 정치가 극우와 극좌, 뭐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으로 완전히 분열되어 있고 정치도 그렇게 갈려져 있고, 그래서 이쪽은 무슨 좌파라 그러고 이쪽은 우파라 그러고, 그러니까 좌파 우파도 안 그러죠. 이쪽은 뭐 수구 꼴통이라 그러고 이쪽은 빨갱이라 그러고. 그게 왜 그러냐니까 중도에 있어서 이것 보고 저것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이란 게 듣고 싶은 걸 들으니까 자꾸 자꾸 한쪽 걸 쏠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그쪽 시각으로 해석이 되면 모든 게 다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가 사상적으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곧 이 나라에 인공기가 걸릴 것처럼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사실입니다. 그분의 느낌은 사실입니다. 반면에 이 나라가 다시 예전에 군사 독재 정권, 소위 적폐 세력의 그것을 수구하려고 그 권력과 어떤 기득권을 버리지 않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발아가는 세상으로 보면 또 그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신앙생활에 중요한 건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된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셨고 선택하셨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에 합당한 달란트, 재능을 주어서 행복한 인생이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발견하고 은사를 잘 개발해서 거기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삶, 그게 진짜인 거죠. 예. 그게 신앙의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즘 자주 설교하고 다닙니다만은 가장 위험한 신앙은 신앙의 폼은 그럴싸하게 잡지만 자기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을 수단화하는, 도구화하는, 필요할 때 주님의 능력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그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보호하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은 내가 세워놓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것. 열심은 있고 뜨겁고 아주 외모 겉으로 보이기는 문제없는 것 같지만 그게 제일 위험한 거죠. 그게 자기에게 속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만하는 거고 하나님을 만으로 여긴다는 것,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 마치 어두운 도로 갈 때 도로 표지판 보고 계속 따라가면, 그 믿음으로 따라가면 그 써있는 대구가 84km 남았다는데 그 사실을 보고도 난 안 믿어, 거짓말이야 라고 말하면 뭐 답이 없는 거죠. 답이 없는 거죠. 그런데 표시되어 있는 안내해 주는 것을 믿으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거 말할 때 2차 대전을 종전하게 만들었던 그 미국의 원폭투하 얘기를 많이 들잖아요. 미국이 그 아직까지 채 실험에 완성도 되지 않은 원자폭탄을 급하게 급하게 일본에 투하하기로 하는데 이미 그 예정 도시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 도시에 미리 그 소위 삐라를 다 뿌렸습니다. 며칠 후에 역사상 경험하지 못했던 엄청난 폭격이 있으니까 피해라, 피해라. 그러니까 그 경고를 받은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듣고 마음이 움직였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심리전이다. 괜히 말리지 마라. 우리나라를 믿으라고 했던 일본의 어떤 것도 방어술 많았죠. 그래서 마치 미국의 그 뉴스를 듣고 도망하면 국가를 배신하는 어떤 프레임을 짜버렸죠. 그래도 살기 위해서 좀 부끄럽고 배신자 프레임에 걸리더라도 도망친 사람은 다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경고를 듣지 않고 끝까지 헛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망하고 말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주시고 또 구원의 길을, 유일한 구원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셨는데, 이 진리의 말씀, 이 진리의 표지판, 안내판을 보고 믿고 순종하면 그 복을 받는 것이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가 판단의 주체가 되어서 안 믿고 버텨버리면 자기의 책임에, 자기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이 인류의 역사가 산업혁명, 르네상스가 되면서 소위 이제 인본주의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 좋은 점도 많았지만 신앙적으로 가장 위험한 점은, 물론 중세 신앙의 그 소위 신앙의 암흑기, 중세 암흑기가 이런 르네상스나 산업혁명이나 그런 인문주의를 촉발했던 원인 제공의 책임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 자리에서, 자기 인생의 주인 자리에서 밀어내버리고 이제 우리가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그 인본주의의 프레임이 역사에 들어오면서 그게 유행을 타면서 여전히 예수를 믿지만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어느새 이 밀려온 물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중요한 자리가 되고 하나님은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램프의 좀 지니처럼 여겨지는 그런 경향이 전 세계적으로 만연해 있고 지금 우리나라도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개인주의가 횡행하고 또 인본주의가 대세가 된 지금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전처럼 교회 가는 것에 대해서 물리적인 박해는 없죠. 뭐 예전처럼 교회 간다고 집안 제사를 안 모신다고 호적에서 판다 그러거나 아니면 집안 어른들로부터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사회적 분위기가 예수 믿는다, 또 신앙생활을 이렇게 가볍게 하는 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정말로 진하게 한다, 아주 radical하게 예수를 믿는다 이러면 광신자라는 그런, 그러니까 믿어도 정도껏 믿으라는 이런 분위기가 지금 횡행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 믿기가 점점 더 힘들어져가는 시대고, 한편 긍정적인 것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백성들이 했던 말이 있잖아요. 너희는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겠느냐? 하나님이 참신이면 하나님을 택하고 바알이 참신이면 바알을 택해라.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 믿는 거는 대충 믿고 어중간하게 믿고 문화적으로 믿는 것은 점점 더 힘들어질 겁니다. 예수 믿으려면 제대로 바로 믿고 그런 어떤 사회적인 어떤 비난을 감수하고라도 믿어야, 그 감수하고 믿는 믿음이 전제가 되겠죠. 기본 되겠죠. 우리 그러면 더 선명하게 선명하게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구분될 겁니다. 지금은 아직 끝물이어서 교회는 다니지만 믿음 없는 문화적으로 다니는 사람이 많이 몰려있는데, 앞으로 우리의 숙제는 이 문화적으로 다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문화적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예수를 믿게 만드는, 우리가 할 건 아니지만 안내해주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는 통로로서 역할을 사역자들은 해야 될 것이고, 부지런히 해야 될 것이고, 더 멀어지기 전에 그들에게 알고 있는 들었던 복음이 믿음으로 생명으로 와닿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 될 것입니다. 뭐 교통표지판부터 얘기하다가 멀리 멀리 갔지만 결론은 다 한쪽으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저는 겨울에 이런저런 집회에 초청받고 해보면 또 집회마다 주제가 있잖아요. 그 주제에 대해서 따로 준비를 하죠. 작년까지만 해도 소위 여름에 집회 때는 저 개인적으로 솔직히 한 설교 한 5편 정도에서 다 돌렸습니다. 뭐 그게 수월할 때도 있고, 그런데 괜히 제 마음속에 너무 좀 게으른 것 같다. 그래서 원래는 좀 수고스럽더라도 그 주제를 받으면 그 주제에 적합한 설교를 제 나름 성의껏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서 본문을 주신 본문을 잡기도 하고 아니면 관련 있는 본문을 제가 찾기도 하는데, 신기한 게 이런저런 설교를 다 해도 딱 모아지는 결론은 거의 깔때기처럼 모아지는 것 같아요. 원래 제 사역의 메시지는 그러니까 가치관이죠, 가치관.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문화가 아니고 분위기가 아니고 삶의 변화다, 삶의 예배다.
그쪽으로 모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련회에서 집회에서 뜨겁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숙제는 우리 현장에서, 청소년들은 학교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예수 믿는 것처럼 사는 것, 우리의 기도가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것, 이것으로 다 모아지더라고요. 근데 다만 그게 뭐 청소년, 청년이만 해당되겠습니까? 어른도 다 마찬가지죠. 어른들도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문제는 교회 안의 신앙. 성경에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강조하셨는데 교회의 빛과 교회의 소금 되는, 교회에서 빛과 소금 되는 게 나쁘진 않지만 세상에서 빛과 소금 돼야 되는데 오직 교회에서만 거룩하고 교회에서만 신실하고 세상에서는 그냥 대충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렇게 살아버리면 능력이 없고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은혜 받고 능력 받아서 그 능력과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감사를 내가 살아가는 현장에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판단하고 예수님처럼 살아내는 것, 그게 우리 삶의 숙제, 삶의 예배, 로마서 12장 말씀처럼 영적 예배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11시 59분, 12시 다 돼가는 새벽에 집에 가는 길에 심심하기도 하고 잠도 오기도 하고 해서 혼자 이런저런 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이거 편집해서 영상 올릴 건데 그냥 밤에 도로 가는 화면하고 혼자 말하는 이 소리가 잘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약간 또 차에 소음이 있어가지고 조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시간에 그냥 무료하게 가는 이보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하면서 좀 메시지를 정리하고 또 한 명이라도 듣는 사람이 듣고 깨닫고 변화받고 바른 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날이 밝았습니다. 12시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